조종면 체육회는 삼월 십일 오전 조종면 행정복지센터 대회의실에서 제구 대 제십 대 체육회장 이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지영기 가평군 체육회장을 비롯한 남궁광 조종면장, 양재성 최정용 군의원 및 체육회 이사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축하를 나누었습니다.
귀하를 가평군 체육회 정관 제삼십육 조에 따라 조종면 체육회장으로 인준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 가평군 체육회장 지영기.
새롭게 출범하시는 김종기 회장님과 임원진들의 중심으로 조종면 체육회가 더욱 화합하고 발전해 나가길 기원하겠습니다.
파이팅 넘치는 감각을 살려서 이 조종면 체육회가 앞으로 지역과 함께 상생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노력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조종면 체육회장으로 취임하시는 김종기 회장님을 필두로 조종면 체육회가 역동적이고 가장 모범적인 체육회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며 조종면 체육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지난해 제오십칠 회 가평 국민의 날 체육대회에서 열한 개 종목 중 아홉 개 종목을 입상하는 성과를 남기셨습니다. 사 년 동안 열심히 헌신해 주신 윤성규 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.
여러분의 참여가 우리 조종면, 우리 체육회 발전과 우리 건강을 십 년, 이십 년 더 앞당길 수 있습니다.
가지고 조종면이 더욱 발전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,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.